스타일 컨설턴트 RareLee입니다. 오늘 주제는 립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요청 주셨던 주제입니다. 바로 글로시립 안 어울리는 유형이에요. 흉사랑 리즈님, 오래 기다려주신 만큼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매트립과 글로시립은 각자만의 매력이 있는데요. 먼저 오늘 분석할 글로시립은 연한 색을 사용했을 때 청순하고 퓨어한 이미지를 줄 수 있고, 컬러가 진해지면 입술의 부피감을 더 키우는 효과를 내서 섹시한 이미지를 줄 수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글로시립은 입술의 부피감을 더 만들어줍니다. 따라서 입술이 얇은 분들의 경우 도톰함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잘 어울리겠죠. 우측에서 좀 더 입술의 볼륨감이 채워집니다. 장원영님의 경우 지난번 판판한 얼굴로 한번 분석한 적이 있어요. 턱끝이 살짝 뾰족해서 얼굴 측면이 상대적으로 판판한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이렇게 얼굴의 입체감이 덜할 때 글로시립을 활용하면 하관 입체감이 보완됩니다. 비교해볼게요. 립을 매트하게 바른 좌측보다 글로시하게 올려 부피감을 준 우측에서 하관 쪽의 입체감이 더 드러나죠. 보이시나요? 좀 더 엄밀히 말하자면 우측에서는 입술도 도톰해졌고 블러셔도 강하게 올라가서 앞광대 쪽에도 입체감이 생겼고 눈썹도 일자가 아닌 둥근형으로 바뀌면서 전체적으로 입체감이 더해졌어요. 좌측에서는 살짝 평면적으로 보이는 얼굴 특징이 우측에선 거의 드러나지 않습니다. 보이시나요? 한편 이 사진을 볼게요. 립이 글로시한 우측에서 입이 더 돌출되어 보입니다. 입이 돌출된 분들의 경우 글로시 립이 돌출입을 더 강조하겠죠. 일반적으로 돌출입은 은은한 섹시함을 주는 특징입니다. 다만 과하게 부각되면 약간 퉁명스러워 보이거나 투박해 보일 수 있어요. 가벼운 돌출입의 경우 글로시 립도 무리 없이 소화하지만 돌출입이 강한 경우 굳이 이를 더 강조할 이유가 없겠죠. 우측에서 입술의 볼륨감이 더 강조되면서 돌출입이 주는 투박함도 강조됩니다. 입이 돌출되었는데 글로시 립을 올리고 싶다면 입술 안쪽에만 올리거나 컬러를 아주 옅게 사용하면 어느 정도 활용할 수 있어요. 결론입니다. 글로시 립은 반짝이는 제형이 얇은 입술의 볼륨감을, 판판한 얼굴에 입체감을 주는 역할을 한다. 돌출입의 경우 글로시 립이 풀 립으로 발라지면 더 부각될 수 있으므로 글로스는 입술 안쪽에만 가볍게 올려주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분석을 원하시는 연예인이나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패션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악플은 큰 상처가 됩니다. 부드러운 댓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항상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